안녕하세요. 어, 오버워치 경쟁전 보자. 육십구 점. 육십구, 제가 알기로, 어, 육십구 점 삼인가 그래요. 제 점수가. 육십구 점 삼. 오늘 칠십 점 찍습니다. 간다! 주말에 돌리는 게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육십구 점이니까 이때는 이제 다 이제 좋은 분들만 계시거든요. 그분들을 믿습니다. 아우, 너무 더워. 음료수 옆에 두고 게임해야 돼. 그리고 저는 육십오 점을 넘겼기 때문에 보상을 받으면 이제 황금도끼 살 겁니다. 황금도끼. 아, 너무 이뻐. 어, 매칭된 것 같은데? 일리오스. 팀 마이크 들어가야겠지? 야, 점수대 왜 이래? 점수대 미친 거 아니야? 게다가 도전자네. 팀 보이스? 알았어. 팀 보이스 때문에 이제 채, 뭐냐, 그, 말은 잘 못하겠네요. 제가 열린 마이크라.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
아, 아,
우리 팀 좀 봐. 정말 잘할 거야.
씨발.
아. <laughs>
아, 채널, 음성 채널 떠났어.
나갔잖아.
아. <laughs>
가자 가자.
돼지 자르자, 돼지.
루슈 짤 루슈 짤.
맥크리 딸, 맥크리 딸피. 나이스.
겐지 짤 겐지 짤. 먹어요 먹어요.
리퍼 딸피. 리퍼 컷, 리퍼 컷.
아씨 개빡치. 딴 데 보다가 끌렸어 씨.
거점, 거점. 거점 먹어라. 나이스 컷.
뺐다 가자, 뺐다가.
로드 짤, 로드 짤. 리퍼 짤, 리퍼 짤.
저희 궁 다 있네요.
루슈 궁 아깝다.
궁 다 써버렸네.
아, 잘릴 줄 알고 썼는데 좀 아깝네.
많았는데, 많았는데 다 없어졌어.
아이고, 헤드샷 맞았네.
아이고,
이번에 끝내요. 겐지 올 때까지 버티면 되겠다. 이거 끝나겠네.
음, 많이 땄는데, 우리? 거점, 거점, 거점.
리퍼 따라.
좀만 버텨줘. 달려가고 있어요. 맥크리 갭. Nice. Nice.
오케이.
아, 도화선 타는 거 봐.
점수 일 대 영.
신나게 달려보자고.
딜러진이 잘하니까 확 그냥 확 미네.
이거 왼쪽 왼쪽 가자. 다 가야 됨. 삼 탱 삼 탱 삼 탱이다.
디바, 디바게 피, 디바, 디바게 피, 디바게 피.
맥크리 딸피 맥크리 딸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잡았고, 이제 거점 먹어요, 거점. 거점에 윈스턴. 거점으로 다 간다. 송 하나, 아고, 뺏겼네. 먹어요, 천천히. 저 지금 갈게요.
윈스턴 잡아줘 윈스턴.
어, 악!
나이스.
나이스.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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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김오찌 김오찌.
게이득. 저 궁 있어요. 자, 자리하고 디바 빼고 다 있다.
아! 액.
지 혼자 자살하는데?
디바 디바 로봇 반피.
저 뭐야, 지 혼자도 자살했어? 점프대에서. 지 혼자도 낙사하네.
아 원숭이 뭐하냐 쟤.
지 혼자도 똑같아, 씨발.
사우나? 네 분이, 내전, 네 분인가? 아.
걸리지 마라.
아 바꿨네.
어, 감사. 어, 리퍼님 thank you.
야, 빨리 땄다.
망령 빠짐. 뭐지 저거? 궁소리 들렸는데 리퍼.
리퍼 죽었어요.
궁 쓰고 죽은 건가?
아, 그냥 바로 죽었어요, 아마도.
분명히 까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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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이 층 이 층에 리퍼 떨어졌다.
어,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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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빈다.
석양이 진다.
거점.
거점 비빈다. 에이 따자 따자 나이스.
죽어라, 죽어라.
오 이거 그냥 가고.
샤샤샤.
점수 이 대 영.
아, 여성스럽게 할까요? <laughs> 내는 뭐야? 역시 루시우 픽하고 시작할 때 우리 팀 좀 봐, 정말 잘할 거야. 이게 버프가 있어요. 아, 저분 이상해.
저건 변태야.
약간 변태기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오, 사, 삼, 이, 일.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돈 먹었나? 가자.
겐지 사람 바꿨다. 겐지. 오른, 오른쪽 오, 윈스턴.
아고 존나 아프네.
오른쪽에 돼지.
윈스턴 짤 윈스턴 짤.
뒤에 리퍼.
아! 라인 뚜까 패는 각이었는데.
아고 아파라. 그냥 안 먹고 있을게. 아고 아파라.
아, 삼탱이야, 쟤네.
내가 중요할 시점? 와 씨발 진짜 다 단단한 걸로 왕
아, 원숭아 저리가. 앙?
왜 다 죽었어?
라인한테 시프트 맞았어요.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지금 간다 가자.
상, 상대 루시오 노궁.
아 로드필. 아 아 그래.
오케이, 씨발.
아우, 미친 그랩.
가자. 모여요, 모여요. 제대로 가게.
루시오 없어요.
이거 로드 자르고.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어, 나이스.
겐지 뒤로 감.
이번에 끝내요, 그냥.
겐지 딸피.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박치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시프트 왜 씹히냐, 계속.
왜, 왜 궁 쓴 거야, 자리야, 이거.
어, 리퍼.
우리 궁 못 쓰고 죽었다, 루시우. 그냥 빼죠. 뺄 거면.
아고, 리퍼 필인데.
<laughs>
아, 이거 진짜. 개미쳤네. 그냥 곱게 쉬지.
이승용.
기모찌. 기모찌 컷.
김우치 다운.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야 돼요.
뭐야, 이거. 루시우는.
리퍼 나이스.
루시우 잡자, 루시우.
궁 오십 퍼센트.
나이스.
기모 딱. 겐지 넘어온다, 겐지 넘어온다. 나이스, 기모 딱.
아, 무조건 힐러한테 두 명 붙네.
조졌다.
개무섭다, 저게. 겐지 나이스. 전원 처치.
나에게 힐을 줘서 궁을 채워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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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강.
자, 이 자리야 디바 궁 쓰면 되겠다, 이거. 리퍼는 그...
아, 미친 겐지야.
Help me.
다 딸 수 있지, 다 딸 수 있지. 다 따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다 따야 돼, 얘들아. 어? 다 따. 응, 다 따.
맥크리 강간당한다.
버텨줘.
다 따야. 아니, 얘들아, 먹어라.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비빈다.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아, 루시우 궁 못 썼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우, 강간 당했네, 강간. 나이스, 잘 먹었다. 다시 먹어, 다시 먹어. 다시 들어가야지. 아니, 어디 가니?
앙댕.
점수 이 대 일.
괜찮아. 저 맵에만 약했던 걸로 치고 다른 맵은 다 이겼기 때문에. 아, 왜 저래 이분들. 해, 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그럼 합니다.
기모 딱. 해봐요, 해봐요.
오, 우리 팀 좀 봐. 정말 잘할 거야. 자, 이제 음성 한 세 명 나갑니다. 예언합니다.
이제 이기죠, 그럼.
아, 때문에 죽었어. 그것 때문에.
윈선, 윈선.
윈스턴 짤.
어, 겐지야, 저리가 제발. 겐지야. 앙?
나이스. 겐지 잡았다. 거점 들어가, 거점.
거점이 활성화되었.
다, 다 잡았네, 다 잡았.
기모 딱.
아, 쟤네 삼 대지 너무 좋아해.
그 삼 대지 나한테 다 죽었어요.
치유의 비트를 느껴봐.
위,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어, 그래.
우리 위에 리퍼 소리 이 층. 잡자, 돼지. 나이스, 돼지 컷.
다시 먹어, 다시 먹어.
겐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먹자, 먹자, 먹자.
이거 잡아야 돼, 겐지. 나이스.
컷.
나이스, 박치기.
거점.
씨발, 은메달이 다섯 개야.
닥쳐봐, 좀.
아, 미안.
은이 다섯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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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빠. 아, 아.
살려줘, 오빠들. 아, 오빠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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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죽었어? 나 왜.
아, 그러니까요. 궁 쓰기 전에 자꾸 잘리네.
자리야 궁 있으니까 같이 가죠.
존나 뒤에 있어야겠다.
잘리지 마라.
죽지 좀 마라.
존나 뒤에 있겠습니다.
우리 이 층 윈 고릴라. 가자 가자. 이속 키고.
지금
라인 짤 라인 짤. 먹자 먹자.
빨리 궁 채워. 이걸로 이걸로 궁 채워. 나이스.
이번 거에 끝내요.
나만 활활. 궁극기 충전 중이야.
이 층에 이 층에
겐지가, 겐지가 저 봐요. 개 아파요.
아 비벼요 비벼요 비벼야 된다.
아, 이거 주고 한 번에 들어가면 돼 이거. 쟤네 궁 빠짐.
저 궁 있어요. 우리 팀 궁 뭐뭐 있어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둘이면 된다.
볼륨 최대로.
궁 씁니다.
뭐야, 상대 궁 또 돌았네.
아 저거 다 딴 건데. 라인 잘라라 라인.
거점 거점 라인밖에 없어. 빨리 빨리 들어와봐.
라인 자르고 가요. 나이스.
<laughs> 라인 나랑 짝짝꿍 한다. 짝짝꿍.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 말고 이번에 제대로 지켜야 돼요. 적팀 궁 몇 개 돌았을 거예요.
아, 자리야 죽으면 안 되는데.
궁극기 충전 중이야.
쟤네 일단 피터 없거든요.
아, 겐지야, 저리고 좀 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라인 필인데.
아, 궁 아끼지, 자리야 궁. 이러면 뚫기 애매한데.
아, 나 궁 칠십.
일단 들어가야 돼요.
바로 가요, 바로 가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비벼, 비벼.
아, 망치 맞았다. 죽었다. 끝났다. 이건 졌다.
비벼, 비벼.
아, 진짜 이거 지면은.
점수 이 대 이.
와우, 달리고.
다시 한번 싸워볼까? 오, 사, 삼, 이,
스무스하게 가자.
느낌 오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오른쪽에 윈스턴.
겐지 들어왔어요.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우리 기지에.
나이스. 탱 두 명 없다. 탱 두 명 없다. 가자.
먹어라, 먹어라. 아니야, 두 명 잘랐는데 왜?
겐지, 겐지 딸피. 나이스. 님 뒤에 돼지 있음.
아, 내 뒤에 돼지 있었어, 씨. 아, 뭔가 계속 때리더라, 씨.
제대로 놀아보자.
나이스, 막았다.
느낌 오지?
이제 내 궁돈이다.
왼쪽, 왼쪽, 왼쪽 로드.
망치 조심, 망치 조심.
겐지, 겐지.
루시오 딸피, 루시오.
비트 따라 움직여.
거점이 공격받고 있다.
아, 로드호그 필인데, 로드호그 필. 라인, 라인 노궁? 라인 궁 없어요. 다시 먹자, 다시 먹자. 나이스 컷.
궁극기 충전 중이야.
오케이, 빨리 가자, 빨리. 지금 가야 된다.
다시 먹어요. 지금 바로. 루시우 저 원 안에서 놀고 있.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제대로 놀아보자.
안에, 안에, 이 안에. 오른쪽, 왼쪽에, 아니, 오른쪽에 다 있다. 돼지들. 오른쪽에 다 돼지들. 나이스, 컷.
어, 나이스.
이번에 잘 막아보자, 이거. 상대 비트 없고, 로드 없고, 로드 궁 없고. 망치 조심, 망치.
라인 shift 썼다.
망치 겐지 궁 조심.
겐지 들어왔어요.
겐지 들어갔다, 겐지 들어갔다.
거점에. 거점에 겐지.
리퍼, 아니, 겐지 반피야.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딸피, 리퍼 딸피, 망령 빠짐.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컷. 라인도 컷. 나이스, 끝.
나이스.
오.
최고의 플레이.
겐지 줘야지. 아, 한 판 했는데 게... 아, 맞다. 점수 못 봤다. 육십구 점이네? 그럼 한 판만 이기면은 그거겠지?
한 판 더 하자.